나 창섭 씨 보고 왔어.
어땠어?
인터뷰. 아, 창섭 씨 약간 이미지가 난 되게 웃기는 이미지였거든?
응, 응,
되게 웃기는 거를 주저하지 않아. 그분 약간 스타일이 소리도 잘 지르고 막 멜로디!
어, 어,
막 이러면서 얘들아! 막 이래. 그래서 굉장히 어떤 그런 붕붕 뜬 분위기를 생각했는데 어 그렇지가 않았어 전혀. 그리고 굉장히 차분하고 그러면서 누가 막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한 거야.
응,
아니, 창섭 씨 이미지가 되게 다르다고 평소 보는 거랑 유쾌한 이미지가 돼서 억울하잖아요.
응, 응, 응,
뭐 이렇게 했는데 전혀 억울하지 않대.
응, 응,
그 웃기고 있는 순간엔 정말 자기가 진심으로 웃기고 싶어서 웃기는 거고 지금은 자기가 좀 진지하게 얘기하고 싶어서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래. 뭐 어떤 게 더 진짜 내, 나고 뭐 이런 거 아니다.
응, 응,
난 너무 좋다. 내가 웃기고 싶을 때 웃어주면 너무 좋고 날 지금은 진지하게 봐주면 또 그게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여서 와, 씨, 연예인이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구나.
응, 응,
솔까 약간 그런 거 되게 많이 보잖아. 뭐 사실 전 보기보다 되게 진지해요. 그런 사람은 사실 아니에요. 되게 나도 많이 가리고 저 되게 진중한 사람이에요. 뭔가 약간 이런 거를 자꾸 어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뭔가 창섭 씨는 전혀 아니요, 그냥 웃기고 싶어서 웃기고 지금 진지하게 보이고 싶어서 진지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이런 게 되게 정말 솔직한 사람, 되게 자존감이 높은가 보다.
어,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고 그리고 멤버들을 정말 좋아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 어, 특히 은광 씨를 진짜 좋아하더라고.
음,
자기는 서은광 형이 없었으면은 망나니가 됐을 거래.
음, 어머,
자기가 엇나가려고 하는 순간마다 잡아주고 그리고 멤버들끼리 서로 의지를 많이 하지만 멤버들이 온전히 다 백 퍼센트 기댈 수 있는 사람, 여섯 명이 동시에 기댈 수 있는 사람은 은광이 형밖에 없다 이러면서 서은광 씨가 어떻길래 그러냐 이랬더니 은광이 형은 정말 잘 져준대. 다른 사람들한테 정말 잘 져주지만 흔들리지 않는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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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표현력이 좋네.
진짜 멋있는 사람이구나. 어, 그치, 그치. 딱 어떤 느낌인지 그냥 와버리지.
어, 어,
그게 되게 그랬어. 그리고 되게 군대에 대해서도 정말 <laughs> 복잡다단한 심경을 숨기지 않더라고.
어, 뭐래, 뭐래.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은광이 형이 자기는 잘 적응할 거라 그랬대.
어, 어, 그럼 또 맞는 말이 되는구나.
어, 그래서 또 근데 자기가 생각해도 좀 그럴 것 같대.
어,
자기는 잘 적응할 것 같대.
은광 씨가 리더야?
어, 어, 리더야. 그래서 지금 먼저 갔거든.
어, 어,
근데 그 얘기하면서 아 갑자기 은광이 형 얘기하니까 은광이 형 보고 싶다 이러더라.
어.
진짜 좋아하나 봐. 진짜 진짜.
인간적으로 더 좋아하네.
어, 자기는 가수 못 됐을 수도 있대. 서은광이란 사람이 없었으면.
왜?
그냥 엇나와 버렸을 수도 있을 것 같대.
어.
갈피를 못 잡고. 근데 자기가 흔들릴 때마다 잡아줬대.